긴 황금 연휴가 끝났습니다. 사달 없이 잘 보내셨나요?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오니 고자누룩해졌죠? 그래도 오늘 예년 이맘때의 봄 날씨가 이어지니까요. 잠시 바깥 공기 쐬고 오셔서 다시 남은 한 주 열심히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방금 제가 한 말 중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한 부분들이 있었을 텐데요. 오늘 배워볼 첫 번째 우리말, 사달입니다. 이 사고나 탈이라는 뜻인데요. 간혹 이를 사단나다 할 때 사단이라고 쓰는 분들도 있는데 이는 표준어가 아니라는 점 기억하셔야겠습니다. 또 참고로 북한에서도 사달나다는 탈이 나다라는 뜻입니다. 두 번째 우리말 고자누룩하다입니다. 제가 말한 의미는 한참 떠들썩하다가 조용하다는 뜻이고 다른 뜻으로는 몹시 괴롭고 답답하던 병세가 조금 가라앉은 듯 하다가 있습니다. 또 이를 괴자누룩하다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는 잘못된 말이고 평안북도에서는 고잠지근하다라고 합니다. 그럼 오늘 배워본 내용 중 고자누룩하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서 우리말 날씨 마치겠습니다.